안녕하세요. 피앤비마케팅의 김화성 대표입니다. 저희가 요즘 온라인 광고 대행 사업을 많이 하고 있고 또 마케팅 사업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어렵네요. 그러니까 광고주들이 비용을 쓰는 거에 굉장히 조금 두려워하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광고 쪽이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뭐라 그럴까요? 그 광고의 종류, 그 다음에 광고를 어떻게 디자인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보시면 온라인 광고에서 크게 보면 CPA 광고라는 광고가 있고요. 그러니까 Cost per Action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광고주가 원하는 결과물, 즉 뭐 병원 같은 경우는 문의하시는 분 되겠죠. 그 다음에 뭐 여행사 같은 경우는 여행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, 이렇게. 근데 어떤 광고주 분께서는 하나 더 요구를 하세요. 그러면 네가 광고를 해주고 매출이 났을 때 쉐어를 해보자. 그러니까 나누기로 하자고 하는 거를 CPS라고 합니다. CPS는 Cost per Sale, 그러니까 그 세일, 그러니까 매출이 났을 때 나누는 건데 사실 이게 좀 어려워요. 왜 어렵냐면 이게 고정적이지 않아요. <clears throat> 쉽게 얘기해서 어제는 매출이 많이 날 수도 있고 오늘 매출이 덜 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이런 일은 없겠지만 광고주가 매출을 속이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면 체크할 길이 별로 없으면 불신이 쌓여서 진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cost per action은 그 admin이라고 해서 공동 페이지를 보고 만들고 있기 때문에 거기 들어오는 걸 가지고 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되고요. 그 대표적인 게 이제 CPC 광고가 있죠. 그래서 CPC 같은 경우는 뭐냐면 click per cost, 그러니까 클릭당 돈을 지불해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키워드 광고 같은 거, 그 다음에 요즘 포털에서도 이제 종종 많이 보이는데 클릭당 배너 광고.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보면은 <clears throat> 구글 광고가 이제 CPC 광고의 대표적인 광고죠. 그래서 구글 광고를 잘하는 회사가 굉장히 요즘은 각광을 받습니다. 그래서 CPC 광고하고 그 CPA 광고가 이제 포인트가 되는데, CPC 광고 플러스 알파로 해서 예, 퍼포먼스를 잘 낸다고 해서 이제 이런 걸 퍼포먼스 마케팅으로 합니다. 근데 퍼포먼스 마케팅은 정말 잘하는 곳하고 하면은 굉장히 수익을 많이 내요.
근데 요즘은 좀 경기가 안 좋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되게 소비자들이나 광고주가 움츠려 있어요. 그럼 이게 뭐가 문제냐? 소비자가 10개를 사는 시대에서 3개만 사는 사회가 된 거예요. 그럼 나머지 7개는 어떻게 되냐? 힘들겠죠. 근데 활황일 때는 이게 10개 사는 사람들이 갑자기 기분이 좋아져서 15개씩 사요. 그러면은 기존에 있던 10개 회사가 확장이 되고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광고를 해드려도 효과가 더 좋아요. 근데 이런 부분이 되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광고주는 되게 좋았던 데이터, 좋았던 시기를 생각하고, 광고주는 그래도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이런 게 이런 게 좀 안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 있죠. 그리고 매출도 잘 안 올라서 광고주들이 굉장히 힘들어요. 특히 병원 같은 광고주들이 타격을 많이 받죠. 그렇게 되는 거가 있고요. 그러면은 CPC 광고의 장점은 뭐냐면 예측 가능한 광고를 많이 할 수가 있어요. 그 쇼핑몰 같은 경우 구글의 광고를 타겟팅을 해서 하면 클릭당 돈을 지급하지만 그 광고에서 들어오는 매출이 일정합니다. 그러니까 그 일정하게 만들고 더 점프하게 만드는 건데요. 구글 같은 경우는 또 들어온 사람을 대상으로 타겟팅도 하고 또 뭐 여러 가지 좀 AI targeting 기술도 있어요. 그래서 요즘은 구글을 잘해야 되고, 거기서 가장 핵심은 요즘은 유튜브 광고를 잘해야 된다. 근데 유튜브 광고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bumper ad 광고, 그러니까 즉 5초, 6초짜리 광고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저희가 많은 트래픽을 받아봤는데 효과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짧아요. 그러니까 브랜드가 있거나 임팩트 있는 광고를 만들지 못하는 5초, 6초는 짧습니다. 그러니까 그 시간에 내가 이거를 보고, 아, 내가 이거를 신청해야지, 구매해야지, 이게 안 됩니다. 물론 많은 구매자를 받기는 편해요. 그래서 보통 한 65원, 70원 정도에 들어오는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을 대상으로 retargeting 광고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좀 좋지만 광고 종류에 따라 좀 틀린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이제 보시면은 뭐 여러분들 신문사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막 고정 배너 막 나오고 막 계속 광고 나오죠. 그건 뭐냐면 CPM 광고라고 합니다. CPM 광고라고 하는데요. CPM 광고는 cost per impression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1000번 노출당 내가 1000원을 낼게. 그러니까 한 번 노출당 1원을 내는 겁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 보통 그러니까 노출 대비 전환율을 10%라고 하면 1000명 노출당 10%는 100명이잖아요. 그러니까 1000원을 드리는데 그 100명 중에 1%의 전환율을 보이는 광고가 많아요. 많아요. 그러면 그 1000원 들여서 몇만 원짜리 고객의 데이터를 얻는 거죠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그러니까 돈을 버는 거죠. 다만 이제 그런 광고도 있고요. 그래서 아예 신문사들은 이렇게 대행사별로 이게 그 뭐라고 할까요? 배너 자리를 고정으로 파줍니다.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고정 배너 광고. 저는 이제 그 용어를 잘 쓰진 않는데, 그래서 cost per period라고 하는 그런 고정 광고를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광고 형태를 좀 알아주시면 좋겠고요. 요새는 좀 특화된 광고가 좀 많아요. 그러니까 대행사가 많아지면서 자기네들이 진행하는 광고가 많아졌거든요. 그러니까 이 광고를 어떻게 <clears throat> 좀 더 잘할 수 있을까? 이 부분 저 부분 다 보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중요한 거는 대행사하고 좀 얘기를 많이 나눴으면 좋겠다. <clears throat> 대행사도 새로운 상품을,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다음 주에 MOU 맺기로 했는데, CPA 제휴 사이트들하고 6개 사이트들하고 MOU를 해요. 그게 뭐냐면 그 전에서 했는데 그 전에 할 때는 사실 좀 먹고 살만 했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이 제휴보다는 각자 도생으로 갔는데 이제부터는 좀 제휴를 많이 해서 광고주들한테 DB를 좀 더 많이 주면서 이제 그 각 업체별로 이제 영업적인 특성이나 이런 부분을 얘기하자라고 하는 거고요. 이게 이제 그 새로운 제휴 명칭은 CPA 아레나. 아레나가 이제 좀 모이자는 뜻이니까 그렇게 됩니다. 그래서 광고 요즘 짜기 어렵습니다. 그리고 SNS 것까지 들어가면 되게 어려운데 보통 SNS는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. 여성 쪽이 강하다 그러면은 유튜브, 블로그, 그 다음에 인스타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조금 커뮤니티도 좋고 괜찮다 그러면 이제 뭐 그 카페가 되거나 아니면 이제 저희 페이스북이 되거나 여러 가지 부분이 들어가죠. 그래서 광고주 성격에 맞게 하는데 두 가지는 꼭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유튜브하고 블로그. 그 다음에 또 뭐라고 할까요? 그래서 이 SNS 같은 경우는 구글을 중심으로 하느냐 안 하느냐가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구글을 반쯤 한다 그러면 티스토리, 구글에 대해서 좀 전념하고 싶다 그러면 워드프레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워드프레스 같은 경우는 구글의 친화적인 사이트이기 때문에 웹문서 노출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리고 웹문서 노출이 되는 건 뭐냐면, 제가 봤을 땐 구글은 이걸 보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같은 키워드에서 나열을 하는데 거기서 요새 지수가 몇 개 있어요. 근데 그 지수 중에 하나가 이제 뭐라고 할까요? 있죠. 그러니까 그게 뭐지? 그러니까 backlink라고 외부에서 많이 들어오는 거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방문자 수하고 체류 시간하고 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것만 또 전문적으로 회사가 있는데 여러 가지 부분 중에서 그렇게 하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온라인 광고 어렵습니다. 특히 소상공인들이 되게 어려워하죠. 네, 어렵다고 그냥 넋놓고 있는 게 아니라 어려울수록 많은 공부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요새 소상공인 대상으로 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. 특히 블로그 교육을 많이 하는데, 블로그 교육을 하는 게 뭐냐면 SNS의 시작점인과 동시에 소상공인들이 많이 하는 그 스마트 플레이스하고 스마트 스토어에서 최적화시키기 위해서 구글의 로직이나 네이버 로직을 좀 많이 아시는 게 좀 좋거든요. 특히 네이버 로직을 알면 좀 노출되는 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. 그런 부분을 좀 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렵고 힘들면 저희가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랑 같이 교육을 해서 강사가 되시면 그 강사들이 다시 또 교육을 해서 흔한 얘기로 좀 뭐 알까기 할 수 있도록 또 그 교육을 받아서 전문 강사가 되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고요. 그 전문 교육 강사 그 자격증도 저희가 조금 발부를 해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